자, 이 영상에서는 chamfer 중에서 corner chamfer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Chamfer, 아, corner chamfer라는 이 파일을 열고요. 자, 이 파일을 열면 이와 같은 형태의 모델이 있습니다. 자, 이 chamfer 메뉴에서 밑에 클릭해 보면 corner chamfer라는 게 있어요. 자, corner chamfer를 선택을 합니다. Corner chamfer는요, 어, 여러분들 이걸 선택해서 들어와 보면 밑에 Select a vertex to be chamfered 해서 요거는 꼭지점에다가 chamfer를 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 이 지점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꼭지점에 대해서요. 여기 보면 지금 치수 구조가 디 원, 디 투, 디 쓰리 각각의 여기 꼭지점으로부터 여기 표시된 것처럼 거리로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 해주면 되겠고요. 어, 여기서 디 쓰리는 십으로 한번 해보겠고요. 디 원은, 디 원은 십오, 그리고 디 투는 이십오, 이런 식으로 각각의 꼭지점들을 여러분들이 거리를 모델링함으로 해서 형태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원하는 형태의, 어, chamfer라면 오케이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델링하는 것이 바로 corner chamfer가 되겠고요. 자, 이 경우에서는 이게 다 모든 각도가 구십 도인 경우였고요. 이번에는 구십 도 코너가 아닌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엔지니어링의 chamfer 들어가서 corner chamfer 하고요. 이번에는 여기 앞에 있는 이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 선택을 하면요. 여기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어, 핸들이 보이게 되는데, 이 핸들은 우리가 입력을 수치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잡아당겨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한 형태로 모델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와 같이 동일하게 디 원은, 어, 십, 그리고 디 투도 십, 그리고 디 삼도 십 되도록 이렇게 모델링을 하면 됩니다. 자, 클릭, 오케이. 자, 이처럼 코너에다가 chamfer를 모델링하는 corner chamfer. 예. 어, 이 기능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